어제 하이킥 1번에서는 우리가 지금 it is that을 배우고 있어요. 뭘 배우고 있어? It is that. It is that은 뭐라겠어? 진주어, 가주어 용법이 가장 많죠? 진주어, 가주어. 그래서 진주어, 가주어 용법에서 it to 부정사, it 동명사, it 의문사까지 배웠죠? 명사절이 나올 수 있다 했어. It, 자, 가주어, 진주어 용법은 to 부정사나 동명사나 명사절이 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서 길었을 때 가짜 주어를 넣을 수 있다겠어. 근데 지금 배우고 있는 것은 하이킥 몇 번이야 지금? 3번이죠. 자, 4번에서 배우고 있는 것은 어제 우리가 하나 배웠죠? 뭐 배웠어? It occurs to that 그랬지. 뭐 it occurs to that 하면은 뭐뭐라는 생각이 문득 들다 라고 했죠? 이 지문을 가서 집에 가서 암기할 정도로 중얼중얼 하지 않았다 라는 것은 공부할 생각을 포기해야 된다는 거야. 지문이 지금부터 한 300개 정도를 배워요. 이 정도 지문만 암기해도 한 문장에 단어가 3개 정도씩 나와. 그러면 1000단어를 암기할 것이고 구문을 다 외워놓으면 어떻게? 니네가 영어 영작하거나 나머지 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다 라고 생각해서 내가 강의를 하는 건데 안 할 사람은 아예 포기를 하라니까. 알겠어? 자, 여기 보세요. 이번에 지금 하이킥 4에서 배우는 것은 자, it seems that, it happens that, 자, 그 다음에 it proves that. 자, 이런 문장이 있어. 그럼 it seems that은 무슨 뜻이야? 뭐뭐처럼 보이다. It happens that 뭐가 발생할 것 같다. It proves that 뭐뭐처럼 판명이 나다. 이렇게 했죠? 이때 it은 비인칭 주어야. 뭐라고요? 비인칭 주어. 그럼 일반, 뭔가 일반인을 말할 때 지칭하는 것. 그러면 옛날에 유진 박사가 구문론을 펼쳐냈을 때 동경대학교 출신 우리나라 최초의 서울대학교 학과장입니다. 이 사람이 하는 that의 의미는 that이 it that이 명사절로 가주어 진주어뿐만 아니라 뭘 나타냈어? 부사절이나 아니면 보어로서 쓸 수 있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본다면은 seems 다음에 보어, happen, prove 다음에 보어로 나오는 거야. 근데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할 때는 그냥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암기하라. 뭐라고요? 관용적인 표현. 그러니까 it is that이 꼭 진주어 가, it that이 진주어 가주어가 아닌 경우도 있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숙어를 몇 가지 배우는 거야. 어저께 우리가 배운 거야. It occurs to, it occurred to 사람 that 하면 뭐라고? That라는 생각이 이 사람에게 that라는 생각이 문득 떠올랐다. 이렇게지.
그럼 여기까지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노파에게 that라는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라는 문장이겠지? 만약에 liberty entitled put, 자, entitled, 자, 내가 먼저 설명 안 했다. 자, 우리가 force, want, cause, allow 몇 형식 동사다? 오형식 동사. 알겠죠? 오형식 동사. 이것도 오형식입니다. 같은 맥락이야. 그래서 만약에 자유가 부여되지 않는다면 누구에게? 아, 부여된다면 보행자들이 to walk down the middle of the road. 자, 보행자가 어디를 길 중앙을 걸어 다닐 수 있게끔 해준다면 한다면 it also entitled. 그것은 또한 이렇게 부여될 수 있다. 뭐? Cab drivers to drive on the pavement. 택시 운전사가 어떻게 뭐야? 그 보도블록을 자유롭게 운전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이 노파에게는 들지 않았습니다 라는 문장이야. 알겠죠? 지금 우리가 뭘 배우고 있다? It that을 배우고 있어. 뭘 배우고 있어? It that. 거기서 it occur to 사람 that 하면은 뭔 말하는 자, 사람에게 that라는 생각이 들다. 암기해야 되겠죠? 자, 계속적으로 구문의 표현을 주기 때문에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뭐다? It이야. 뭐라고요? It. 이건 주어야. 가짜 주어가 아니고, 알겠죠? Occurred가 동사죠. 자, occur는 몇 형식 동사다? 일형식 동사, 자동사야. 알겠죠? 수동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To the lady. 자, that은 여기서는 거즘 부사의 형태입니다. 무슨 형태? 부사의 형태. 이건 부사절로 보자. 자, 그러면 that절 안에 다시 뭐가 들어가 있어? if가 들어가 있죠? If가 어디까지 들어가 있어? 여기까지 들어가 있어. 자, 선생님이 끊어서 읽는 거 잘 봐요. 이 문장을 못 끊어 읽으니까 우리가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자, liberty, 자유가 부여된다면 이거죠. 그러면 우리가 시키다의 동사죠? 누구에게? 보행자들이 뭐 하도록? 여기 항상 to부정사야. Walk down the middle of the road. 자, 목적격 보어지. 보행자가 길 중앙을 걸을 수 있게끔 한다면, 자, 그것은 또한 부여한다 이거죠. 됐어요? 뭘 부여한다? Cab drivers가 drive to on the pavement. 여기를 자, 어떻게 드라이브 할 수 있도록 해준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안 들었다? 안 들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기 전치사구 다 묶으세요. 전치사구 묶고 여기 of부터 road까지 묶어놓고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 됐죠?